위원 여러분, 그리고 우리 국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경혜 의원입니다. 부산광역시 석면 관련 건강, 건강영향조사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이천십일 년 일월부터 시행된 석면피해구제법 제사십칠 조와 동법 시행령에는 석면 관련 건강영향조사 실시와 지원에 관한 어, 내용을 규정하고 있습니다. 우리 부산시는 석면 가공 공장이 많았고 또 특히 주거지 내 밀집되어, 어, 난립되어 있어서 이러한 우리 부산시의 특성상 비단 공장 그 근로자뿐 아니라 인근 주민을 대상으로 어, 환경성 석면 노출로 인한 피해, 즉 석면 관련 질환 여부를 빨리 파악하고 그리고 그 피해를 최소화하는 노력이 시 차원에서 시급하다 하겠습니다. 명문화된, 어, 그 제도를 마련함으로써 석면의 잠재적 피해자의 발굴 그리고 지원, 어, 조사 등을 보다 적극적이고 안정적으로 시행할 수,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면서 본 조례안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. 예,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제삼 조는 석면 피해자의 실태 파악과 그 관리를 부산시의 책무로 정하고, 그 다음에 안 제오 조에서는 건강영향조사 실시에 따른 어떤 추진 계획을, 그리고 안 제육 조와 별표에서는 석면 함유 제품의 가공 및 제조, 어, 업체 현황, 그리고 안 제칠 조와 팔 조, 구 조에서는 지원 대상과 지원 내용 방법을, 그리고 안 제십 조에서부터 십칠 조까지는 석면관리협의회의 설치와 구성에 대해서, 어, 내용을 정하고 있습니다. 음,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, 어, 아무쪼록 본 조례안이 원안대로 가결되어서 우리 부산 시민이 보다 안전하고 건강하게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. 어, 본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경혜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수